엘리베이터에서 사라진 아이. 아이의 모습은 분명히 찍혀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 혼자 서 있던 작은 그림자. 문은 닫혔고 층수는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문이 다시 열렸을 때 그 아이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CCTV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이만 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 그 아파트의 엘리베이터는 아이를 삼킨 장소로 불리게 됐습니다. 실종 신고는 늦은 밤에 접수됐다. 초등학교 저학년 8살 남자아이. 부모는 집에 있었고 아이는 잠깐 아래층 편의점에 다녀오겠다며 엘리베이터를 탔다. 그게 마지막이었다. 형사 지우는 사건 당일 아파트 CCTV부터 확인했다. 로비 카메라, 엘리베이터 내부 카메라, 층별 복도 카메라. 아이의 동선은 놀라울 정도로 명확했다. 엘리베이터에 혼자 탑승. 버튼을 누르고 문이 닫혔다. 아이의 표정은 평온했다. 그런데 1층에서 출발한 엘리베이터는 중간층을 지나 7층에서 멈췄다. 문이 열렸고 그 순간까지도 아이의 모습은 분명히 보였다. 하지만 다음 프레임, 엘리베이터 안은 비어 있었다. 문이 완전히 열렸을 때 아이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다. 형사는 여러 번 영상을 돌려봤다. 속도를 늦추고 프레임을 하나씩 끊어봤다. 아이를 끌고 가는 사람도 없고 아이 스스로 뛰쳐나가는 모습도 없었다. 말 그대로 사라진 것이었다. 아파트 주민들은 술렁였다. 엘리베이터 고장설, 괴담, 유괴. 하지만 형사는 괴담을 믿지 않았다. 엘리베이터 기록을 확인했다. 정상 작동, 문 개폐 이상 없음, 정전 기록 없음. 아이의 무게도 승강기 센서에 정상적으로 기록돼 있었다. 즉, 아이의 탑승과 이동은 모두 정상. 문제는 하차였다. 형사는 7층 복도 CCTV를 다시 확인했다. 아무도 나오지 않았다. 아이도 어른도. 그렇다면 아이를 마지막으로 본 곳은 엘리베이터 안이었다. 형사는 생각했다. 아이 혼자 사라질 수는 없다. 누군가 엘리베이터 안에서 아이를 데리고 나갔을 가능성. 하지만 카메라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형사는 버튼 패널을 주목했다. 아이의 손이 버튼 위에 닿아 있었던 흔적. 그리고 버튼 하단의 미세한 마모. 아이의 키로는 누르기 힘든 위치였다. 누군가 아이보다 키가 큰 사람이 같이 있었다는 의미였다. 그런데 그 사람은 카메라에 잡히지 않았다. 형사는 엘리베이터 천장을 조사했다. 최근 분해 흔적, 카메라 각도 미세 조정, 관리 기록을 확인하자 최근 점검을 한 사람은 단 한 명. 아파트 관리실 직원. 그는 10년 넘게 근무한 베테랑이었다. 형사는 그를 조사했다. 그는 말했다. 아이를 본 적도 없다고. 하지만 그의 말과 기록은 어긋나 있었다. 실종 당일 관리실 직원은 근무 시간이 아니었음에도 아파트에 있었다. 엘리베이터 점검 기록은 사후에 작성된 것이었다. 형사는 엘리베이터 내부를 정밀 감식했다. 바닥 틈에서 아이 신발의 고무가루, 그리고 미세한 혈흔. 아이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이미 공격당했다. 형사는 관리실 직원을 다시 불렀다. 결정적인 증거는 엘리베이터 비상정지 버튼. 외부에서는 누를 수 없지만 정비키가 있으면 작동 가능했다. 아이와 단둘이 엘리베이터를 멈추고 CCTV 사각지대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사람, 관리실 직원이었다. 형사는 지하 기계실을 수색했다. 엘리베이터 샤프트 옆 잠겨있던 작은 공간. 그 안에서 아이의 가방이 발견됐다. 그리고 조금 떨어진 폐창고에서 아이의 시신이 발견됐다. 사인은 질식사. 관리실 직원은 결국 자백했다. 아이를 우연히 엘리베이터에서 만났고 과거의 범죄 충동을 억누르지 못했다고. 엘리베이터라는 밀폐된 공간, 익숙한 장비, 그리고 자신만 아는 사각지대. 그는 완벽하다고 믿었다. 하지만 기계는 항상 기록을 남긴다. 무게, 마모, 시간, 그 모든 것이 그를 가리켰다. 사건은 해결됐지만 아파트 주민들은 한동안 엘리베이터를 타지 못했다. 아이의 모습이 문득 떠올랐기 때문이다. 아이의 실종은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치밀하지 못한 범죄였습니다. 그리고 그 범죄는 기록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사라진 흔적을 추적해 보겠습니다.